천국은 평등하다. 천국에 가면 어차피 다 평등하고 다 똑같잖아요. 뭐 가난한 사람도 없고 부한 사람도 없고 다 그냥 다 같이 잘 살고 다 같이 행복하고 똑같이 행복한 거 아닌가요? 천국에는 다 평등할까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경 말씀에는요, 일단 평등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성경 말씀에 평등의 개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구원과 복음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나 평등하죠. 복음과 구원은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차별 없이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로 믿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복음을 믿으면 은혜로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구원에 대해서는, 복음에 대해서는 차별 없이 평등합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합니다. 왜냐하면요, 잘 들으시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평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는 평등한 것이 아니라 공평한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는요, 공평합니다. 공의로 볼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엄밀히 말하자면 평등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평등이라는 것의 사전적인 정의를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정의되어 있습니다. 제가 화면에 띄워놨습니다. 보니까요, 권리, 의무, 자격 등이 차별 없이 고르고 한결같음. 이게 평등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천국은요, 권리, 의무, 자격 등의 차별이 있습니다. 공평한 차별이 있는 곳입니다. 이 요한계시록 21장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 이제 천년왕국이 요한계시록 20장에 나오거든요. 그 천년왕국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그 새 땅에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이제 기록하고 있고 그 이제 대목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22절 내려와서 다음 구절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또 내가, 자, 지금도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새예루살렘 도시입니다. 우리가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내가 그 안에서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전능자와 어린 양께서 그 도시의 성전이시기 때문이라. 그 도시는 해와 달이 안에서 빛을 비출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시를 밝혀주었고 어린 양께서 그 도시의 광채이시기 때문이라. 보세요. 구원받은 자들의 민족들이 그 도시의 빛 가운데서 다니고, 보니까 이 새하늘과 새 땅에도, 이 영원한 삶에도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죠? 또 보니까요, 땅의 왕들이 자기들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것으로 들어가려. 보니까 새하늘과 새 땅의 영원한 삶에도 땅의 왕들이 있습니다. 왕들이 있다는 것은 통치자가 있다는 거, 통치자가 있다는 통치받는 백성이 있다는 거고, 민족들이 있다는 것은 영역이 있다는 거고 영토가 있다는 거고, 왕들이 있다는 것은 왕권이 있는 거고 임무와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 25절 보세요. 거기에는 밤이 없을 터이므로 낮에 그 도시의 문들을 결코 닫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민족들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곳으로 들어가리라. 보니까요, 그 도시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보니까 도시 밖에 새 땅에 거주하면서 그 도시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새하늘과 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도시에 사는 게 아니라 도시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도시에는 못 살고 그 밖에 있는 새 땅에 거주하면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보니까 차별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으로 가셔서 22장 2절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도시의 거리 한가운데와 강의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것에 12종류의 열매를 맺고 달마다 자기 열매를 냈으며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그 민족들을 치유하기 위하여 있더라. 민족들이 있습니다. 또 민족들은 또 치유를 받아야 되네요. 14절 한번 내려보세요. 14절, 22장 14절 내려보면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분의 명령들을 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은 그들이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소유하게 하며 그 문들을 지나 그 도시로 들어가게 하려 함이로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소유한 자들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소유를 갖지 못한 자들도 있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 새 예루살렘에 거하는 것은 우리 예수님의 신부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다른 곳에 보면 이 새 땅에 사는 사람들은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 그래서 천년 왕국을 통과하고 또 그 천년 왕국에서 또 자녀들을 낳고 그러고 그냥 천년 왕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또 있거든요. 그들이 이 새 땅에서 또 많은 민족들을 이루며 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민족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있고, 그 왕들은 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서 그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또 민족들, 어떤 민족들은 또 치유를 받기 위해서 생명나무에 있는 것을 또 취해야 되고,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뉘어져 있다는 겁니다. 또 새 예루살렘 도시에는 그렇게 우리가 추측하고 또 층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또 등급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지옥에도 등급이 있다는 것을 그런 교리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요. 통치하는 신분이 있다는 것은요, 통치를 받는 신분이 있다는 겁니다. 민족들이 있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큰 민족도 있고 작은 민족도 있다는 거고, 영토도 있고, 그죠? 영역도 있다는 겁니다. 권리에도 차이가 있고요. 권리를 소유한 자들이 있고 소유하지 않은 자들도 있는 겁니다. 보니까 천국에도 여러분 차별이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2장 12절 말씀을 제가 화면에 띄워놨는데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또한 그분과 함께 통치하리라. 우리가 그분을 부인하면 그분도 우리를 부인하시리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분과 함께 통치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렸을진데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겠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통치하리라. 예수님의 12 제자들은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런 권세를 받게 될 겁니다. 천년 왕국에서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요. 다른 민족들은 다른 또 통치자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반면에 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우리가 그분을 부인하면 그분도 우리를 부인하시리라. 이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부인하거나 예수님 자체를 부인하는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게 어떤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교회에게 어떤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사역에 어떤 필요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부인했을 때 그분께서도 보상에 있어서 우리를 부인하시겠다는 겁니다. 공평한 차별이 있습니다. 천국은요. 영원한 삶에서 다 똑같이 평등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차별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요, 므나 비유가 나옵니다. 10명의 종들이라고 말씀한 거 보면 그 종들은 다 그리스도인을 예표하는 겁니다. 10명의 종들에게 각각 1므나씩 주인이 맡기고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죠? 왕권을 가지고 돌아올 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10명의 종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그 주인이 먼 나라로 가서 왕권을 가지고 돌아오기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영적 선물 혹은 은사 혹은 시간, 재능, 뭐가 됐든 물질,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시고, 그죠? 아버지의 왕국, 셋째 하늘로 돌아가셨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시는 겁니다. 그때 이 주인이 종들을 모아서 회계 보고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심판을 받듯이요. 근데 보면요, 16절부터 보니까요, 이렇게 쓰였습니다. 이에 첫째가 와서 이르되, 종 중에 하나입니다. 주여, 주의 1므나로 10므나를 벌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에게 이르되 잘하였도다 선한 종아, 너가 매우 작은 일에 신실하였은즉 10도시를 다스릴 권세를 차지하라 하니라. 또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여, 주의 1므나로 5므나를 벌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에게도 마찬가지로 이르되 너도 5도시를 다스리라 하니라. 보니까 권세의 크기 혹은 양이 다릅니다. 게다가 1므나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은 어떻게 하시죠?
아무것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 므나마저도 빼앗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상의 상실을 당한 겁니다. 이것과 비슷한 비유로 마태복음에 보면요, 달란트 비유가 또 나옵니다. 첫째, 둘째 종은 그 각각 받은 달란트로 두 배를 벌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주인이 뭐라고 말하죠? 그 회계보고할 때, 다시 돌아와서 회계보고를 할 때 너희가 작은 것에 신실했은즉 내가 너희를 많은 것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으리라. 근데 세 번째 종은 그 달란트로 아무것도 벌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요, 다시 그 주인이 이렇게 말하죠. 마태복음 25장 28절 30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런즉 그에게서 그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있는 자마다 받아서 풍성하게 될 터이나 없는 자는 자기에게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보니까 소유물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셋째 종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셔. 너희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 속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셋째 종도 종이기 때문에 일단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데요. 근데 물론 비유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지금 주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 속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요, 거봐라, 이거 행위가 없으면 구원을 잃어버리는 거다, 지옥 갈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구절은 여러분, 지옥에 관한 비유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일단 여기 보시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것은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히브리식 표현으로 이것은요, 극심한 후회 또는 극심한 실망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우리는 희덕거리지 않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이처럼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겁니다. 아, 내가 마지막 기회마저 놓쳤구나. 사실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저는 이 비유적인 표현이 좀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섰는데요, 우리는 그때 가서 분명히 깨달을 거거든요. 아, 이제 내가 이 세상, 이 땅에서 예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는 끝났구나. 내가 예수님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기회는 끝났구나. 내가 이 땅에서 무언가를 통해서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기회는 이제 다 끝났구나 라는 것을 생각할 때 누군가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겁니다. 평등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서는 각 그리스도인들 공평한 차별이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바깥 어둠 속에 내던지라 이 표현도 지금 있거든요. 이거 좀 과하게 느껴지죠? 아, 이거는 진짜 지옥 아니야? 바깥 어둠 내던지라? 그죠? 아, 근데 이것은요, 여러분, 이 바깥 어둠이라는 이 표현, 이 단어, 특히 이 단어를 좀 원어적으로 보면요, 그 의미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바깥 어둠 이 표현에 쓰인 그 원어의 그 의미를 한번 보면요, 이게 풀어서 설명하자면 이런 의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밝은 곳보다 더 어두운 곳을 뜻하는 겁니다. 안쪽에 있는 밝음으로부터 더 멀리 있는 어둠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여기에 이 가운데 빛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보다 더 어둡겠죠. 여기가 여기보다 더 어두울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바깥 어둠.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것은요, 여기서 지금 바깥, 여기서 이 바깥이라는 단어가요, 원어로 봤을 때 이 똑같은 단어가 원어로 봤을 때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반복적으로 여러 번 쓰였습니다. 이 단어가요. 바깥이라는 단어가. 근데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잘 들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천년 왕국 때 세워질 성전을 묘사할 때 이 단어가 반복적으로 쓰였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을 보면요, 천년 왕국 때 세워질 그 성전과 도시에 대해서 9장에 걸쳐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거든요. 그때 여기 쓰인 바깥이라는 똑같은 단어가 여러 번 쓰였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상 에스겔서 40장 다 살펴볼 수 없고요. 제가 화면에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요 안에 저기 지성소, 성소 있는 건 좀 구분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천년 왕국 때 세워질 이 성전은 규모가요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솔로몬의 성전과도 심지어 비교가 안 되고 헤롯 성전과도 비교가 안 되는 크기거든요. 얼마나 크냐면요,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천년 왕국 때 세워질 이 성전은 안쪽 문이 있고, 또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심지어 바깥 문도 있습니다. 아까 맨 처음 사진 잠깐 보여줄래요? 그래서 이 안쪽에도 문이 있고 바깥에도 문이 있기 때문에 안뜰이 있고 바깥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규모가 사이즈면 엄청나게 큰 성전이거든요. 자, 근데 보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왕좌, 예수님의 왕좌가 어디 있죠? 가운데 지성소에 있습니다. 그죠? 자, 지성소로부터 저 바깥들은 바깥 어둠입니다. 그죠? 바깥 어둠의 의미로 보자면 지성소로부터 더 멀리 떨어진 어둠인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요, 천년왕국 때 모두 하나님의 집에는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라면요. 근데 위치는 결코 평등하지 않을 겁니다.
비유적인 표현을 봐도 그렇고요. 어떤 무익한 종은 바깥들에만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바깥 어둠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천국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공평한 곳입니다. 분명히 여러분 천국에는요 보니까 권세의 차이가 있을 거고요. 권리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 자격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 임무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 소유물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 보면요, 심지어 그 통치자들의 소유물, 그 몫을 정해주는 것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국에서 여러분 각 사람이 소유물이 있어요. 각 사람에게 주시는 몫이, 땅이 있습니다. 소유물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요. 기쁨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요. 행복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공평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은요.